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남재광 목사입니다. 오늘 울타리 교육 팔 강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벌써 팔 강이네요. 이제 이 강의가 구 강으로 끝이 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다음 강의가 마지막 종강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강의하고 이번 강의에서 두 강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들어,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강의도 열심히 들으시고 다음 강의도 열심히 들으셔서 아, 여러분들이 종말론을 이해하시는데 도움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우리 강의 오늘 또 시작하기 전에, 어, 우리 전체적인 숲을 보는 연습, 역사적 전천년설에 기반한 전체 종말 시나리오가 어떻게 되는지 오늘도 잠깐 칠판에 간략하게 되새겨보고 오늘 본강 팔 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말의 시나리오 하면 우리가 무슨 그림 생각하면 됐죠? 예, 생선 그림을 생각했으면 됐습니다. 오늘 또 생선 그림 그리면서 중요한, 어, 시나리오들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우리가, 어, 종말론을 시작하면은 항상 이 생선 그림을 항상 그렸어요. 그죠? 자, 이 생선의, 어, 주둥이에 해당되는 여기는 뭐였죠? 예, 여기는 예수님이 세상에 처음 오신 예수님의 초림 사건이라고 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거의 다 외우셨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삼각형, 이 생선의 머리에 해당되는 것은 무슨 시대다? 예, 교회 시대다. 교회 시대. 이 교회 시대는, 어, 성도들과 성령님이 함께 열심히 복음을 전해서 교회가 성장했던 시기입니다. 이 교회 시대의 끝에 예수님의 뭐가 있었죠? 예, 예수님의 재림. 자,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재림 이후에 오늘 본 강의 핵심이었던 핵심인, 어, 천년왕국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오늘 팔 강의 주제가 천년왕국이기 때문에 예, 중요합니다. 그래서 천년왕국이 시작이 되고, 여러분 이 천년왕국의 끝에는 뭐가 있었어요? 예, 이 천년왕국의 끝에는 무저갱에 갇혀있던 사단이 잠시 잠깐 놓임을 받는 일이 있었습니다. 사탄의 임시 해방 사건이 있다는 거죠. 자, 놓임받은 사탄이 세상을 두루 다니면서 어, 하나님을 미워하는 세력들을 규합하게 되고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데, 아, 이 전쟁을 아마겟돈 전쟁이라고 불렀습니다. 아마겟돈 전쟁도 오늘 강의의 주제이기 때문에 중요하겠죠? 예, 아마겟돈 전쟁. 오늘 팔 강의 중요 주제가 천년왕국 아마겟돈 전쟁입니다. 자, 아마겟, 아마겟돈 전쟁 이후에 뭐가 있어요? 예, 이 차 부활이 일어납니다. 자, 이 차 부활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첫 번째 부활 사건이 있다고 했어요. 첫 번째 부활 사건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동시에 신자들, 예수님 믿고 죽은 사람들이 먼저 부활을 하고 이 부활을 일 차 부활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이 부활한 성도들과 지상에서 환난을 견디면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신앙을 지켰던 그들이 함께 무엇을 한다? 예, 휴거를 한다. 휴거를 해서 공중에서 우리 주님을 영접하게 된다. 그래서 이때 신자들, 죽었던 신자들이 부활하는 것을 일 차 부활이라고 하고, 어, 이때 심판을 앞두고 모든 생명이 다 부활하는 사건을 이 차 부활이라고 한다. 자, 여러분 이 차 부활 뒤에는 뭐가 있었나요? 예, 예수님의 대심판이 있고요. 이 대심판을 뭐 백보좌 심판이라고도 하고 최후의 심판이라고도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심판 이후에 모든 인생은 두 가지 운명으로 처하게 되는데, 영상, 영생 복락의 삶으로 가는 사들도 있고 그 다음에 영벌의 상태로 가는 사람들도 있다 라고 여러분들과 공부를 이미 했었습니다. 자, 여기 이제 이 그림은 이제 여러분들이 눈 감고도 그릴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 잠자기 전에 딱 잠자리에 누워서 천장에다가 이렇게 생선 그림 그리면서 아, 뭐가 있었고 뭐가 있었고 뭐가 있었고 뭐가 있었지 이렇게 하면서 이제는 이 종말론 강의가 끝날 때쯤 돼가고 있기 때문에 이 그림은 여러분들이 다 잊어버려도 이 그림은 다 외워야 돼요. 그래서 아, 역사적 전천년설에 근거한 종말의 시나리오는 요 순서대로 쭉 흘러간다.
이거 정도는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강의 주제가 뭐라 그랬어요? 예, 오늘 핵심은 천년왕국에서 있을 일과 아마겟돈 전쟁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오늘 팔 강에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팔 강의 핵심 두 주제인 천년왕국과 아마겟돈 전쟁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림 중에서 우리가 이제 천년왕국은 이 생선 몸통에 해당되는 내용이었죠. 이 생선 몸통을 왜 제가 이렇게 사각형으로 평탄하게 그런, 그렸냐면, 이 천년왕국 시대는 여러분들이 예상하는 것과 같이 평화의 시대, 많은 성경에서 이 평화의 시대에 대한 예언이 나와 있어요. 이 많은 예언들 중에서 어, 일부분은 천년왕국에 대한 예언으로 보기도 하고, 또 진짜 나중에 궁극적으로 새하늘과 새 땅이 열리고 나서의 모습을 묘사한 부분들도 있는데, 대체적, 대체적으로 학자들이 이 천년왕국은 평화의 시대, 주님이 다스리는 평화의 시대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생선 몸통에 해당되는 요 부분은 어디다? 이름이 뭐다? 여기는 천년왕국이다. 좀 강의가 여러분 생소하고 어려울 수 있는데, 어, 울타리 교육은 원래 기신자들, 신앙이 좀 있고 신앙생활을 한 분들의 그 도움을 주기 위한 강의이기 때문에 너무 쉬운 부분들만 하고 가면 도움이 안 돼요. 도움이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울타리 교육 수준은 앞으로도 이 정도는 될 거예요. 더 밑으로 내려가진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준을 계속 끌어올리셔서 여기서 쓰는 단어들이나 용어들 잘 모르면, 어, 핸드폰이나 이런 걸로 검색을 하셔서 좀 외우면서 가셔야 됩니다. 자, 이 천년왕국 시대다. 자, 그리고 이 천년왕국 시대의 이후에 가시가 이렇게 두 개 솟아올라 있었는데, 이 첫 번째 가시가 뭐였어요? 아마겟돈 전쟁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 오늘 팔 강의 주제가 천년왕국과 아마겟돈 전쟁입니다. 자, 천년왕국의 핵심이 뭐냐? 자, 천년왕국 시대의 핵심은 첫 번째로는 천년왕국 시대는 사탄이 하나님에 의해서 결박되고 무저갱에 갇혀있는 시기입니다. 자, 이 시기의 핵심은 뭐냐면 사탄의, 사탄이 활동, 왕성하게 활동하는 시간이 아니고 사탄이 감금되어 있는 시기라는 거예요. 천년왕국의 첫 번째 특징은 사탄이 감금되어 있는 시기다. 자, 사탄이 어디에 감금되어 있어요, 여러분? 우리 이거 강의 시작했을 때 일 강인가 이 강에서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렸잖아요. 부정적 장소와 긍정적 장소가 성경에 등장하는데 거기 부정적 장소 설명드릴 때 사탄이 감금되어 있다. 어디에 감금되어 있다 그랬어요? 예, 무저갱에 감금되어 있다라는 말씀드렸어요. 자, 이 천년왕국 시대의 첫 번째 특징은 사탄이 무저갱에 감금되어 있는 시기다. 자, 무저갱은 어떤 곳이에요? 이 저자가, 이, 이 저가 무슨 저자였어요? 바닥 저란, 이게 바닥이란 뜻입니다. 바닥 저자예요. 문은 없을 문자예요. 그러니까 바닥이 없는 곳에 사단이 갇혀 있다는 건 뭐냐면 끝없이 추락하는 장소, 그곳에 사단이 감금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참 중요한 사건이죠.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겠다고 그 높은 곳을 열망해서 계속해서 올라가고자 했던 사단이 도리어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가장 낮은 곳, 끝이 바닥을 알 수 없는 그곳에서 끊임없이 추락하는 존재가 됐다는 겁니다. 하나님보다 높아지려고 했으나 무저갱에 갇혀서 끊임없이 추락하는 존재로 전락하게 됐다는 거예요. 사탄이. 천년왕국은 사단이 무저갱에 갇혀서 활동을 못하는 시기. 그 시기가 바로 천년왕국 시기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해당 말씀 한번 볼 건데, 오늘 여러분들과 공부할 천년왕국과 아마겟돈의 대부분의 내용은 요한계시록 내용을 볼 겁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거의 대부분 다 내용들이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요한계시록 이십 장을 보시면 되고, 일단 아마겟돈 전쟁할 때만 요한계시록 십육 장 일부 내용만 참고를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두 군데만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먼저 천년왕국 시대에 사단이 무저갱에 갇혀있는 시기라고 했는데 그 관련 말씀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입니다. 용을 잡으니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자, 천년왕국 시대에 사탄은 어떻게 된다고요? 예, 결박되어서 무저갱에 갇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천년왕국의 이제 두 번째 특징이 뭐냐? 천년왕국의 두 번째 중요한 특징은 재림하신 예수님과 그 다음에 신앙을 지키다가 죽은 순교자들, 그리고 이 박해를 견뎌낸 신자들이 함께 세상을 통치한다는 거예요. 자, 예수님과 순교자들과 신자들이 이 천년왕국 동안에 세상을 통치한다는 겁니다. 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법과 공의로 통치하니까 이 천년왕국 시대가 얼마나 여러분 평화의 시기, 얼마나 행복한 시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어, 우리가 어렸을 때 어, 이런 찬양을 주일학교 가면 부른 적이 있어요. 뭐 어, 어린이가 독사굴에 손 넣고 장난쳐도 물지 않는, 독사굴에 어린이가 손 넣고 장난쳐도 물지 않는 참사랑과 기쁨의 그 나라가 이제 속히 오리라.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리라. 막 이렇게 부르는 찬양이 있었어요. 그 가사를 보면 그 가사가 이사야서의 예언을 이제 모티브로 해서 그 가사를 만들었는데, 뭐 어린이가 독사굴에 손 넣고 장난쳐도 물지 않고, 또 어린 양과 사자가 뛰놀고, 이제 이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그 시대를 이제 일부 학자들은 그거는 이제 나중에 어 모든 이제 새 창조의 시대, 새 하늘과 새 땅의 시대를 이제 예언한 거다 이렇게 보는 학자들도 있지만, 이 천년왕국 시대에 사회의 재창조가 일어나고 또 자연의 일부가 재창조가 일어나면서 어, 천국의 모형과도 같은 낙원이 이제 천년왕국 시대에 펼쳐질 거다. 그리고 이제 사회 문제들도 아까 이제 예전에 재난 공부할 때 사회적 재난도 예수님의 공의로 통치하는 이제 시대가 오니까 어, 사회도 안정을 되찾고 평화가 도래한 시기가 바로 이 천년왕국 시기라는 겁니다. 그래서 천년왕국 시기의 첫 번째 특징은 사단이 무저갱에 갇혀 있어서 활동을 못하고, 두 번째 특징은 재림하신 예수님과 순교자들 그리고 환난을 견뎌낸 신자들이 함께 다스리는 시대가 바로 천년왕국 시대라는 것입니다. 천년왕국 시대가 이제 정확히 얼마 동안의 기간인지는 알 수 없지만, 뭐 어떤 분들은 문자 그대로 천년이다라고 믿으시는 분들도 있고, 또 뭐 많은 학자들은 아, 천년이 아니고 어떤 일정 기간, 오랜 기간 동안에 예수님의 공의로 순교자들과 신자들이 통치하는 시대를 천년왕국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쨌거나 핵심은 이 천년왕국 동안은 평화의 시기, 낙원의 시기가 펼쳐진다는 것입니다. 이때만큼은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진짜 천국, 궁극적 천국, 새하늘과 새 땅이 어떤 곳인지 이때 이미 간접 체험을 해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시대가 바로 열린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천년왕국 시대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비유하면 조금 저급한 비유일 수도 있지만 우리가 뭐 어떤 아파트 같은 거 이제 어 사람들이 이제 사기 전에 모델하우스를 가보잖아요. 거기 가봐서 뭐 실제로 물도 틀어보고 뭐 조명도 켜보고 구조가 어떻게, 어떻게 생겼는지 보기도 하고 이렇게 모델하우스 같은 데 미리 가봅니다. 저는 좀 비슷한 이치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여실 천국을 미리 천년왕국 시대에 맛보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천년왕국 시대에. 자, 그러면 예수님과 순교자들과 신자들이 천년왕국 시대를 통치한다고 말씀드렸는데 거기에 관련된 성경 말씀 한번 찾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사 절입니다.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예, 이게 바로 요한계시록 이십 장 사 절 말씀인데 거기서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이 구절을 근거로 해서 학자들이 아, 이 천년왕국 시대에는 주님과 순교자들, 신자들이 통치하는 진정한 평화의 시대라고 사람들은 소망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까 말씀에서도 나왔듯이 천년왕국의 끝에는 어떤 사건이 있다고 했죠? 예, 이 천년왕국 끝에는 우리가 계속해서 이제 그림을 그렸었죠? 예, 이 천년왕국 끝에는 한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사건은 뭐냐면 바로 사단이 무저갱에서 잠시 잠깐 놓임받는 시기가 온다는 것입니다. 사탄의 임시적 해방이 이 천년왕국 끝에 반드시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그 노임받은 사탄이 무엇 하느냐? 회개하고 하나님께 잘못했습니다 하면서 회개하느냐? 그렇지 않고요. 이 노임받은 사탄이 사방을 두루 다니면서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들, 뭐 성경에는 곡과 마곡이라고 나와 있는데 곡과 마곡의 사람들이 누구냐? 뭐 이걸 또 굉장히 궁금해하는 분들이 있어요. 뭐 그래서 실제로 학자들은 뭐 곡과 마곡 사람들을 미혹한다고 했는데 뭐 러시아, 슬라브족의 일부, 지역적으로 실제 분석을 해보면 곡과 마곡은 역사적으로 뭐 슬라브족의 일부, 그러니까 지금의 러시아의 일부, 뭐 그다음에 중동의 일부, 중앙아시아의 일부, 또 심지어 유럽의 일부분까지도 다 이 곡과 마곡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실제로 마지막 아마겟돈 전쟁 때에는 막 그런 사람들이 다 전쟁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해석하기보다는 곡과 마곡은 이 계시록이 쓰여질 때 당시에 이스라엘 주변에 힘 있는 제국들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들 중에서 힘 있는 제국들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게 바로 곡과 마곡이란 표현이에요. 그래서 아, 사단이 노임받아서 이 세상을 두루 다니면서 자신과 같이 하나님을 미워하고 하나님보다 높아지고자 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다시금 미혹해서 자신의 세력으로 끌어들이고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을 공격하는 사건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그 전쟁을 아마겟돈 전쟁이라고 부른다는 것입니다. 왜 아마겟돈 전쟁이라고 부르는가? 이 아마겟돈 전쟁은 이 아마겟돈이라고 하는 단어 자체가 계시록 십육 장 십육 절에 등장을 해요. 뭐냐면 이게 이제 히브리어로 므깃도라고 하는 지역이 있는데 이 므깃도라고 하는 지역을 헬라어로, 즉 그리스어로 그냥 음역해서 소리나는 대로 읽은 것이 굳어져서 아마겟돈이라고 불려지게 됐습니다. 거기에서 모여서 대대적인 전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천년왕국 시기에 이토록 평화로운 천국과도 같은 곳을 맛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사단과 같이 나는 아무리 평화로운 시대 그런 거 나 필요 없어. 나는 하나님보다 높아지고 싶어. 그러한 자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러한 사람들이 조금만 있는 게 아니고 성경에 보니까 바다의 모래같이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게 되고 그들이 성도의 진, 그리고 성도의 진은 뭐예요? 진은 즉 교회 공동체를 이들이 공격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아마겟돈 전쟁은 놀랍게도 아마겟돈 전쟁은 굉장히 갑자기 끝나게 되는데 어떻게 끝나게 되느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는 하늘에서 불이 내려왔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 또 요한계시록 십육 장에서는 이 지진과도 같은 자연에 의해서, 자연의 재앙에 의해서 이 전쟁이 종결되게 됩니다. 이건 뭘 얘기해 주냐면 이 전쟁을 끝내는 것은 신자들이 이 사단의 세력과 전쟁을 통해서 끝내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전적인 섭리로, 이 불과 지진은 하나님의 능력을 상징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끝이 난다는 겁니다. 그렇게 아마겟돈 전쟁은 끝이 난다는 겁니다. 자, 아마겟돈 전쟁과 관련된 말씀 구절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년이 참에 사단이 그 옥에서 놓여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 그들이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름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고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예, 이 사단이 미혹해서 사람들을 모으는데 하나님에 대항하는 사람들이 조금만 모인 게 아니고 이 천년왕국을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전쟁을 하겠다고 모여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전쟁은 하나님의 개입으로 극적으로 마무리가 된다는 겁니다. 누구의 승리로? 하나님과 성도들의 승리로 끝이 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팔 강에서 살펴봐야 할 내용은 이제 다 나왔어요. 천년왕국과, 천년왕국과 아마겟돈에 대해서 다 살펴봤는데, 과연 그러면 이 천년왕국과 아마겟돈 이 팔 강의 내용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 싶은 얘기는 뭘까? 오늘 강의를 듣는 우리한테 던져주는 메시지는 뭘까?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 신앙이라고 하는 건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겠다고 하고 내가 하나님을 따라 살겠다고 하는 이것들은 환경의 지배를 받는 게 아니고 화, 아, 예를 보세요. 천년왕국 시대에 얼마나 이 화평의 시대가 열렸습니까? 여러분, 오늘 많은 사람들이 전도할 때 뭐라고 얘기해요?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는 꼬라지를 보니까 이렇게 악하고 환경이 파괴되고 이렇게 수많은 범죄가 일어나는 거 보니까 이렇게 이런 엉망진창인 세상을 보니까 하나님 안 계셔. 나 하나님 안 믿을래. 라고 사람들이 하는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진짜 오셔서 천년왕국을 여셔서 화평의 시대, 낙원의 시대를 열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믿지 않기로 결단하는 사람들이 바다의 모래알과 같이 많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뭡니까? 사람이 하나님을 믿고 사랑한다는 거는 이런 환경이 좋고 나쁨에서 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기로 작정한 성도들이 여러분 평상시에도 믿었지만 환난, 대환난이 왔을 때, 재림 전에 대환난이 왔잖아요. 대환난이 왔을 때 신앙을 포기할 줄 알았는데 견디더라는 것입니다. 이게 뭘 얘기하는 걸까요? 결론은 그렇습니다. 아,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신앙생활하는 것은 환경이 좋고 나쁨에서 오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또 사람들이 하나님보다 높아지고자 하는 것들, 그러한 것들은 환경에 의해서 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사랑을 베푸실 때에 스스로 결단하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나아가고자 하는 그 마음속의 결단이 중요한 것이지, 환경이 좋아서 신앙이 좋아지고 환경이 나빠서 신앙이 없어지는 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 강의를 보는 우리 귀한 제주 광림의 성도님들, 내가 환경 때문에 하나님 사랑한다, 환경 때문에 하나님 못 믿겠다, 그런 말들은 아무 근거 없는 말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마음속에 내 신앙이 흔들리고 있다면 그건 그냥 여러분들 마음이 흔들린다는 거예요. 환경이 좋고 나쁨에 상관없이 여러분들의 신앙이 흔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반대로 하나님을 지금 뜨겁게 사랑하고 있다면 그거는 환경이 좋아서 신앙이 좋은 것도 아니고 환경이 나빠서 신앙이 좋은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마음 안에 하나님을 사랑하기로 결단했기 때문에 그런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강의 들으시고 뭘 깨달으셔야 돼요? 나는 오늘부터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이 될 거야. 나는 환난이 와도 그걸 견디면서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으로 살 거야 라고 하는 그 결단이 중요한 것이지, 여러분들 환경이 좋아져서 신앙이 좋아지고 환경이 나빠져서 여러분들 신앙이 나빠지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 팔 강을 들으시고 다시 한번 마음속에 회개할 게 있다면 회개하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 사랑하기로 결단하는 그러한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제가 기도하고 오늘 모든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팔 강을 통해서 우리가 천년왕국과 아마겟돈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강의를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미워하는 것은 환경에서가 아니라 내 마음 속에서 나오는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여전히 사랑과 은혜와 은총을 베푸시는 이 시대에 우리가 결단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나중에 멸망의 자녀로서 아버지여 주님 앞에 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정말 사랑의 자녀로서 구원받을 자녀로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시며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예, 이제 팔 강 강의는 모두 끝났고요. 이제 예, 마지막 구 강 때에는 여러분들 이제 이 차 부활, 어, 심판대 앞에 서기 위한 이 차 부활과 어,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예, 마지막 대심판에 대해서 공부하고 어, 모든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 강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